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입니다. 오늘은 망령에 대해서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삼 점 이삼 고난리그에서 신규 시체들과 그 시체들을 이용해서 망령으로 부릴 수 있다는 소식에 많은 유배자분들이 망령 빌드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소환수 빌드 자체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긴 하지만 많은 유저분들이 또 좋아하고 관심을 많이 가지는 유형의 이제 빌드라는 거는 알 수 있겠더라고요. 패스 오브 엑자일의 대표적인 소환수 빌드에는 뭐 망령, 좀비, 거미, 해골, 무기 등 여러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죽지만 않으면 무제한 지속되며 다른 소환수 빌드에 비해 화려하고 강력한 망령 소환은 많은 유배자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스타터로도 사용하기에 좋고 저점도 높고 고점도 높은 빌드였다 보니 데깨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저층도 두터웠다고 생각하는데요. 거듭되는 너프 속에 이제는 하는 사람만 하는 망령 빌드가 되었지만 이번에 새로운 망령들이 여러 추가되면서 아마 저를 포함한 많은 유저분들이 스타터로는 힘들어도 시즌 중후반에 망령 빌드를 맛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군단 리그부터 게임을 시작했고 바로 다음 리그인 역병 리그부터 소환수 빌드를 즐겨 했는데 그 당시에는 노예감독, 솔라가드 망령이 유행을 했었죠. 그리고 변형리그 때 사일러스를 포함한 정복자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정복자 몬스터들 망령화가 가능해졌을 때 구원의 보초와 반란의 마속학자가 유행해졌습니다. 이 중에서 구원의 보초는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고 구원의 보초 시체 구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편의를 위해 구일구일 채널, 이제 현재는 네크로맨서 채널이라고도 하죠. 이 생성도 이 시기였고요. 제가 <laughs> 페오액을 하면서 이룬 몇 안 되는 자랑거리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원의 보초의 사기적인 스펙 때문에 망령잼 너프, 구원의 보초 스펙 너프 등 이제 이것저것 받으면서 망령 빌드가 좀 시들시들해져 갈 때 새롭게 등장했던 망령으로 연합첩보원이 그때 또 떠올랐었는데요. 저도 당시에 제보를 받고 연구를 했고 소개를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연합첩보원은 사기적인 map clearing 속도를 가지고 있었고 다중투사체를 사용하는 스킬 특성상 단일 데미지가 약해야 좀 정상이었지만 샷건이 가능했기 때문에 보스딜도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기적인 망령이었습니다. 이 뒤에 이제 샷건이 불가능하게 너프를 먹고 망령 몬스터 레벨이 줄어들고 뭐 소환수에게 적용되는 권능 및 격분 옵션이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또 망령 빌드는 사장되어 버리죠. 이 다음에 등장했던 게 서리 자동 정찰병이었던가 그랬는데 서리 자동 정찰병은 강탈에서 나오는 몬스터인데 제가 사용해보진 않아가지고 이 부분은 좀 잘 모르겠지만 망령 빌드 자체가 너프를 심하게 당한 후에 이제 나온 애라 아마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어떻게든 망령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핫했던 게 구형번개를 쏘던 바란의 전도사. 전도사가 이제 치명타율이 높았기 때문에 망령 치명타 빌드로 세팅을 하며 도리안의 프로토타입을 이용해서 적의 번개 저항을 마이너스 이백까지 낮추었던 역저항 빌드가 살짝 이름을 날렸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련리그에 등장했던 벼려진 서리운반자. 그 사이에 뭐 다른 게 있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벼려진 서리운반자가 조명받으며 망령 빌드가 또 한번 엄청 유행을 탔었죠. 투사체를 던지는 망령이라 데미지가 들어가는 속도는 조금 느렸지만 캐스팅 속도와 투사체 속도가 빠른 편에 속했고 투사체가 터지는 범위가 넓었는데 이게 샷건으로 중첩도 가능했다 보니까 망령이 너프를 먹었지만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도 이제 그 서리 운반자를 가이드했고 소개도 했고 사냥 영상 등을 올렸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투자를 하면 우버보스들도 스킵이 가능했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망령이었던 걸로 기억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망령 빌드의 부활에 환호를 했지만 시련이 다음 리그에 편입되지 않으면서 이 서리 운반자 시체를 구할 수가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장되어 버렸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망령들은 이제 여기까지인데요. 이번에 망령이 많이 추가된다는 소식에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좋은 망령이 되기 위한 조건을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 무조건 원거리인 게 좋습니다. 근거리 망령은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솔직히 좀 답이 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무조건 원거리 망령인 게 이제 뭐 매핑이나 이런 거에서 무조건 압도적이고, 예시로는 이제 이름을 날렸던 모든 망령들이 원거리 망령이었죠. 그리고 강력한 스킬 데미지, 평타는 뭐 아무리 강해봤자 잡몹 잡는 정도밖에 잘 안되다 보니까 쿨 타임이 낮은 강력한 스킬을 쓰는 망령들이 또 좋았습니다. 아무리 스킬이 강력해도 쿨 타임이 길면 딜 로스가 너무 심해서 아무리 스킬이 강력하고 멋지고 이래도 쿨 타임이 너무 길면은 그것도 망령으로는 조금 좋지 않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솔라가드, 구원의 보초, 자동정찰병 같은 애들이 이제 평타는 별론데 스킬이 강력했던 부류에 속하죠. 그리고 스킬을 평타처럼 사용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스킬 데미지가 막 엄청 강하진 않아도 기본적으로 스킬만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류의 망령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데미지도 균등하고 상당히 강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일 선호하는 망령이기도 하고요. 여기 이제 대표적인 애들인 노예 감독, 벼려진 서리 운반자, 연합첩보원 등이 있겠네요. 얘네들은 스킬을 평타처럼 쓰거든요. 이런 망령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투사체 평타, 매핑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저런 류는 그 상위 다중 투사체 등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러면 망령이 자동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다가 다중 투사체 스탯을 맞추려면 민첩도 챙겨줘야 하는 경우가 이제 이런 경우인데, 구원의 보초, 연합첩보원, 뭐 벼려진 서리 운반자, 솔라가드 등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 구원의 보초는 뭐 자체 스펙이 워낙 좋았고, 연합첩보원은 빠른 공격 속도 및 이제 여러 그 다중을 쓰더라도 샷건이 가능했기 때문에 또 그거를 커버를 했죠. 그리고 버려진 서류 운반자 역시 샷건이 가능했다 보니까 이런 단점을 커버했고요. 하지만 솔라가드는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프와 함께 솔라가드는 더 더 더 약해져서 사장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보자면 원거리에 이제 스킬을 평타처럼 쓰거나 혹은 짧은 쿨 타임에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거나 투사체, 평타 혹은 스킬인데 샷건이 되거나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좋은 망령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예외의 경우도 있고 이제 그 이외에 많은 망령들이 있지만 대세였던 망령들의 특징은 아마 이런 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으로 새로운 망령이 나오는 리그를 생각하며 한번 끄적여봤습니다. 이번 삼 점 이삼에서는 히드라 망령은 물론이고 다른 어떤 망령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망령이 좀 생각나시거나 혹은 기대가 되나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